어때? 소리 좋지?
음, 그러면 부잣집 옷은 안 되겠고, 음, 거지 차림은 너무 거지 같은데? 나 럭셔리부터 한번 해봐야겠다. 럭셔리라라. 럭셔리. 어, 럭셔리? 음, 음. 그렇다면 이렇게 하면 가수가 될 건데. 가수가 되면 엄청 기쁘겠지? 그래, 좋아. 그러면 난 럭셔리 옷을 사야지. 아저씨, 럭셔리 옷이 얼마예요? 음, 다이아몬드 열세 개. 네? 그렇게나 비싸요? 어, 한 세트나 있는데 뭘 사도 되겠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, 됐다. 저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그래, 잘 가거라. 우와, 나 이제 예쁜 옷 입는구나. 한번 입어볼까? 우와, 나 엄청 예쁘겠지? 음, 가는 김에. 잠만. 음, 이 럭셔리 옷도 입으면 귀여워지지 않을까? 그러면 옷을 벗고야지. 아, 무거워. 또, 아, 어떡하지? 어떻게 하면 될까? 어, 집에 갔다 오면 또 왔다 갔다 하고, 아, 또 옷이 이거 가지기가 힘드네. 그래, 그냥 집에 두고 오자. 아, 귀찮아. 아, 무거워. 아, 몸이 왜 이렇게 무거워? 어디 보자. 이거는 다 두고, 음, 네, 이것도 두고, 돈도 두고. 그럼 농사일을 한번 해볼까? 아, 왔다 갔다 진짜 귀찮네. 우리 행복이가, 어, 어디 갔지? 우리 행복이 집 나갔네. 이러면 곤란한데. 아, 뭐 상관없어. 뭐 싼 말이니까. 그럼 한번 농사일을 할까? 일단 밀을 캐고. 좋아, 이제 다 캤으니까 한번 씨앗 심어야지. 자, 씨앗을 골고루. 좋아, 이제 씨앗도 다 심었으니까 이제 내 멋, 내 예쁜 옷 한번 입으러 가볼까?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내 예쁜 옷. 여기, 어? 내 옷! 내 옷 어디 갔어? 응? 내 옷만 빠졌네? 난 돈이 있는데. 아, 내 옷! 어떡하지? 내 옷이 사라졌어. 아, 열세 개나 주고 산 건데, 아, 어디 갔지? 아, 떨어졌나? 아씨, 어딨지? 안방에 있나? 아, 안방에도 없는데.
어딨지? 아, 찾아야 하는데. 아, 이거 열세 개나 주고 샀단 말이야. 아, 해지가는데. 아, 어떡하지, 내 돈? 아, 어떡해. 여기 밑에 있나? 아, 아, 어, 하루 안에는 석탄밖에 없는데. 어, 어디 볼까? 여기 밑에도 아무것도 없어, 나. 이제 어떡하면 좋지? 음, 어떡해. 그렇게 해피는 자기 옷을 못 찾고 결국, 아, 울었어요. 엄청 많이 울었죠. 그 옷은 어떻게 됐냐면 자기, 이 사람은 사, 사기꾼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자기가 돈만 받고 자기가 옷을 가져갔다고 해요. 아, 해피가 만약 요 녀석을 알아냈다면 얼마나, 얼마나 좋았을까요? 그럼 자기 거도 찾았을 거 아니에요. 농사를 하기 전에 살금살금 먼저 바로 왔더니 정말 빠른 눈치죠? 아, 저도 옷을 그 두면 안 되고 자기가 혼자 해야겠어요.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. 그럼 안녕.